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전남 드래곤즈와 화성FC입니다. 전남 드래곤즈는 포메이션 5-3-2를 기반으로 하며 5백 구조를 통해 수비 라인을 단단하게 구축하고 역습 위주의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수비 시에는 블록을 촘촘하게 형성하며 안정감을 주고 전방에서는 호난이 수비 전환 시 적극적으로 압박에 가담하면서도 후방 빌드업 과정에도 활발히 참여하고 있어 공수 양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레반드로는 빠른 침투 속도를 바탕으로 수비 뒷공간을 파고드는 능력이 뛰어나며 알베르티는 후방에서의 정교한 킬패스를 통해 전남의 역습 전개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구현준이 퇴장 징계로 결장하지만 팀 전체의 수비 조직이 구조적으로 안정되어 있어 큰 공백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화성FC는 포메이션 4-4-2를 사용하고 있으며 좌우 측면을 활용한 간결한 전개를 시도하지만 중원 압박 대응이 미흡한 편입니다. 도미닉은 하프스페이스에서 연계 플레이는 가능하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돌파력은 다소 부족합니다. 루아는 전방에서 적극적인 포지셔닝을 시도하고 있으나 볼 없는 움직임이 지나치게 정형화되어 상대 수비에 쉽게 읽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백승우가 단순 연결 위주의 플레이에 집중하고 있어 상대 역습을 끊어내는 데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무엇보다도 초보 감독인 차두리가 이끄는 팀은 전술적인 완성도에서 아직 안정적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모습이며 특히 수비와 중원 사이의 간격이 벌어지며 공간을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남은 안정적인 5백 수비 라인을 바탕으로 역습에 집중하는 구조이며 알베르티의 날카로운 전진 패스와 레반드로의 속도감 있는 침투가 공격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반면 화성은 중원에서의 압박력 부족과 측면 수비 커버의 미흡함, 전술적 조직력의 미완성 등 여러 문제점이 동시다발적으로 드러나고 있으며 전남의 탄탄한 수비와 빠른 전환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체적인 전술 완성도, 수비 조직력, 전개 효율성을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는 전남 드래곤즈의 승리와 저득점 양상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서울이랜드와 부산아이파크입니다. 서울이랜드는 포메이션 4-4-2를 기반으로 하며 좌우 측면의 윙포워드와 풀백을 동시에 배치하는 구조를 통해 수적 우위를 확보하고 상대 수비를 넓게 벌리는 전개를 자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이데일은 공격 시 빠른 패스 리듬과 정확한 오버래핑 타이밍으로 측면 전개의 유기성을 높이는 자원이며 이러한 움직임은 상대 수비 라인의 집중을 분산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페드링유는 중원과 측면을 오가며 볼 연결과 탈압박에 능하며 이선에서 침투 타이밍이 매우 뛰어나 팀의 공격 흐름을 역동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에울레르는 왼발 킥의 정확도가 매우 높은 선수로 직접 프리킥 상황에서의 기대 득점률이 높아 세트피스 상황에서 전술적 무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서울 이랜드는 기본적인 측면 공세 외에도 이러한 킥 능력을 기반으로 세트피스를 득점 루트로 명확히 설계하고 있으며 전개와 킥 전환의 효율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반면 부산 아이파크는 포메이션 3-4-3을 사용하고 있으며 좌우 윙백이 각각 한 명만 배치된 구조입니다. 이로 인해 수비 시 측면에서 수적 열세에 자주 놓이며 특히 측면 공간 커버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곤잘로는 개인기와 볼 컨트롤 능력은 뛰어나지만 측면 지원이 부족해 단독 돌파 이후의 연계가 원활하지 않아 공격이 고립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빌레로는 이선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지만 압박 회피보다는 빠른 패스에 의존하는 비중이 높아 중원에서의 장악까지 시간이 걸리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사비에르는 빠른 발을 활용한 전개가 가능하지만 전개 루트가 제한적이고 수비 집중도가 높은 팀을 상대로는 돌파 성공률이 낮은 편입니다. 아울러 부산은 프리킥이나 코너킥과 같은 세트피스 수비 상황에서 집중력이 자주 흔들리며 실점 가능성이 높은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울 이랜드는 좌우 측면의 2인 전개 구조를 통해 상대 수비를 넓히고 중거리 슈팅 또는 에울레르의 킥을 활용한 세트피스 전환으로 명확한 득점 루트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에울레르의 킥 능력은 박스 근처 프리킥 상황에서 직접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강력한 전술 자산입니다. 반면 부산은 3백 전술 구조상 윙백에게 수비 부담이 집중되는 상황에서 서울 이랜드의 측면 공세와 정면으로 부딪히며 구조적으로 불리한 전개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전술적 상성과 구조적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서울 이랜드의 승리와 다득점 양상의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충북청주와 경남FC입니다. 충북청주는 포메이션 3-4-3을 기반으로 운영하며 최전방에는 가브리엘이 배치되어 제공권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 전개에서 양 측면을 맡고 있는 마테우징요와 페드로는 수비 가담 비율이 낮고 전방에 머무르며 공격 시 볼을 기다리는 움직임이 많아 공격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압박 회피 능력이 떨어지며 후방 빌드업 시에도 다양성이 부족해 단순한 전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김영환의 퇴장 결장으로 인해 좌측 수비 밸런스가 무너질 우려가 있으며 이는 경기 중 수비 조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경남FC는 포메이션 4-2-3-2를 바탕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선에서는 이종원이 인버티드 드리블을 통해 중앙으로 파고들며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팀 전체적으로는 카릴에게 볼을 몰아주는 패턴이 고착화되어 공격 전개가 쉽게 읽히는 전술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 수비진은 클리어링 이후 세컨드볼을 소유하지 못하고 볼 점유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장면이 많습니다. 중원 자원인 헤나는 중거리 슈팅 시도는 활발하지만 연계 플레이나 패스의 정확도 면에서는 기복이 큰 편이라 공격 전개가 끊어지는 경우도 잦습니다. 결론적으로 양팀 모두 공격 루트가 제한적이고 단일화된 흐름에 의존하고 있어 전반적인 경기 속도가 느리고 예측 가능한 전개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충북 청주는 박스 근처에서의 연계나 세컨볼 연결이 부족해 유효 슈팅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드물고 경남 또한 중원에서의 연결이 자주 단절되며 공간 침투 시도마저 제한적입니다. 더불어 양팀의 이선 자원들은 전진 패스나 크로스의 정확도가 낮아 결정적인 찬스가 만들어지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높으며 저득점 양상의 언더 결과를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안산그리너스와 성남FC입니다. 안산그리너스는 포메이션 3-4-1-2를 기반으로 하여 수비 라인에 많은 숫자를 배치하고 있지만 실제 경기에서는 상대 공격수와의 1대1 대인 방어 상황에서 약점을 자주 드러내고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류승완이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활발히 침투를 시도하지만 결정적인 골 장면으로 연결되는 빈도는 낮은 편입니다. 중원에서는 김우빈이 공수 연결고리 역할을 맡고 있지만 볼 처리 속도와 패스 정확도에서 일관성이 부족해 팀 전개의 흐름이 자주 끊기고 있습니다. 라파는 개인 드리블 돌파 능력은 탁월하지만 박스 안에서는 고립되는 장면이 많아 공격이 마무리되지 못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는 상대가 퇴장을 당한 수적 우세 상황에서도 득점을 올리지 못하고 무승부에 그치며 득점력 부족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반면 성남FC는 포메이션 4-4-2를 활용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수비 라인 유지와 좌우 밸런스를 바탕으로 짜임새 있는 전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후이즈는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팀 공격의 중심을 잡고 있고 연계 플레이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원진은 측면에서 유기적인 침투를 통해 다양한 득점 루트를 창출하고 있으며 빠른 역습 상황에서도 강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신재원은 2대에 걸쳐 성남의 핵심 자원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아버지 신태용에 이어 팀의 에이스 역할을 이어가고 있는 상징적인 선수입니다. 전경준 감독 체제 아래 성남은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안정적으로 정착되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끈질긴 운영을 통해 꾸준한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안산은 수비 숫자에 비해 조직적인 커버 능력이 떨어지고 역습 시 전개 루트가 단조로워 공격의 다양성이 부족합니다. 공격수들이 상대 박스 근처에서 고립되는 장면도 자주 발생하고 있어 실질적인 득점 가능성이 낮습니다. 반면 성남은 안정적인 더블 볼란치 조합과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중원에서 경기를 장악하고 있으며 수비 전환 속도도 빠릅니다. 좌우 측면 자원들은 정확한 크로스 타이밍과 전방 침투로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전개하고 있어 전술적인 유기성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는 성남FC의 승리가 유력하며 전체적으로 득점이 많지 않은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성남의 승리와 저득점 양상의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FC서울과 제주SK입니다. FC서울은 포메이션 4-4-2를 바탕으로 공격적인 전개를 이어가고 있으며 최전방에서는 둑스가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책임지고 있어 공격 전개의 시작점 역할을 안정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루카스는 직전 김천전에서 삼국지의 조자룡처럼 단독 드리블 돌파로 수비를 무너뜨리며 득점에 성공했고 이를 통해 본격적인 경기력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린가드는 기대만큼의 영향력을 아직 보여주지는 못했지만 전방 침투와 세컨드볼 연계에서는 가능성을 점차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승모의 부상 공백은 아쉽지만 서울의 중원 조합은 여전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홈경기에서는 점유율과 공격 전개에서 매끄러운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루카스의 폼이 지속적으로 회복될 경우 서울은 다양한 공격 루트를 구축할 수 있게 되며 이는 팀 전체의 상승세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요소입니다. 제주 SK는 포메이션 4-3-3을 기반으로 운영하며 최전방의 유리 조나탄이 박스 안에서 제공권과 위치 선정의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준하는 전방 압박과 연계 플레이에 활발하게 가담하지만 결정력에 있어 기복이 있어 공격 흐름을 마무리 짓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남태희가 노련한 경기 운영으로 중심을 잡고 있지만 여름철 체력 부담이 가중되는 시점에서는 활동량이 제한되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영향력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제주의 가장 큰 변수는 원정 일정입니다. 서귀포에서 김포까지 장거리 비행을 소화한 뒤 서울까지 추가 이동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체력 회복이 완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제주는 여름철 원정 경기에서 기동력이 급감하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 저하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울은 루카스를 중심으로 공격 전개의 활로를 다양하게 확보해가고 있으며 홈에서의 전개 완성도와 경기력 흐름이 안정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루카스는 직전 경기에서 개인 기량을 통해 분위기를 반전시킨 핵심 자원이며 그의 활약은 팀 전반에 긍정적인 상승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반면 제주는 장거리 원정에 따른 피로 누적과 여름철 체력 저하, 후반 집중력 약화라는 구조적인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으며 수비 전환의 불안정성도 여전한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과 컨디션, 홈 이점, 상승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FC서울의 승리와 다득점 양상의 오버 결과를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전북현대와 울산현대입니다. 전북현대는 포메이션 4-3-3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하고 있으며 티아고가 전방에서 제공권과 득점 포지셔닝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전진우는 중원에서 볼 운반과 박스 근처의 창의적인 패스를 담당하는 핵심 자원으로 공격 전개의 중심축을 맡고 있습니다.
강상윤은 측면에서 과감한 침투와 공간 창출에 기여하고 있지만 크로스 정확도에서 아쉬움을 남기며 결정적인 장면 연결에는 다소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전북은 주전 공격수 콤파뇨의 부상 공백이 치명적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는 전방 마무리 능력 저하와 경기력 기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빌드업 자체는 깔끔하고 안정적이지만 박스 진입 이후 결정적인 마무리가 부족해 득점 기대치를 실제 성과로 연결하지 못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콤파뇨의 이적설 등 팀 내부의 불안 요소가 더해지며 심리적인 흔들림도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울산현대는 포메이션 4-4-2를 기반으로 에릭과 이청용의 이선과 전방을 오가는 스위칭 플레이를 핵심 전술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보야니치는 중원에서 빌드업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있지만 전개 방향이 측면으로 과도하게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 중앙에서의 위협 전개가 다소 부족합니다. 이청용은 여전히 전진 패스와 볼 배급 능력은 수준급이지만 활동량은 제한적이라 전후반 내내 높은 강도로 유지되긴 어렵습니다. 특히 윤종규의 부상으로 측면 수비의 불안정성이 생겨나면서 역습 시 뒷공간 노출이 발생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무고사와 같은 확실한 마무리 자원이 부재한 상황에서 울산 역시 상대 박스 내에서의 위협은 떨어지고 있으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전술 변화 없이 단조로운 전개가 반복되며 집중력 저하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북은 전진우와 강상윤을 중심으로 공간을 만들며 공격 흐름을 구축하고 있으나 콤파뇨의 부재로 인해 결정력과 연계 완성도에서 뚜렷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울산 역시 점유율은 유지하지만 박스 안에서 확실한 마무리 능력이 부족하며 측면 수비의 불안과 플랜 B 부재로 인해 공격 전개가 단조롭게 흘러가는 양상입니다. 양팀 모두 이름값과 기대치에 비해 실제 경기력은 마무리에서 결정적인 한방이 부족한 흐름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양팀의 공격 시도는 활발하되 결과로 이어지지 않는 흐름이 유력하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는 표현이 가장 적절한 경기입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높고 저득점 양상의 언더 결과를 추천드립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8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